여러분, 혹시 일본 교육의 뿌리가 백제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왕인 박사, 그 놀라운 이야기에 대해 좀 더 깊이 파헤쳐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집중! 정말 흥미진진한 내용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자, 그럼 함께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요? 왕인 박사, 과연 그는 누구였을까요? 왕인 박사는 백제 시대의 뛰어난 학자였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분이 일본에 건너가 논어와 천자문을 전파하면서 일본 유학의 아버지로 숭앙받고 있다는 사실, 정말이지 듣기만 해도 가슴 벅차오르지 않나요? 그는 단순한 지식 전달자를 넘어 일본 사회와 문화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인물이었답니다. 일본 교육에 불어온 백제의 바람, 왕인 박사의 엄청난 영향력. 왕인 박사의 영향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이었어요. 일본인들에게 글을 가르쳐 학문과 인륜의 초석을 다진 것은 물론이고, 일본 고유의 가요를 창시하고 다양한 기술과 공예를 전수하여 아스카 문화와 나라 문화의 눈부신 발전을 이끌었다고 하니 그 공로가 얼마나 막대한지 짐작하기조차 어렵습니다. 그는 그야말로 일본 문화 융성의 숨은 공신이었던 셈이죠. 더욱 놀라운 사실은 왕인 박사가 유교 경전을 전하고 백제로부터 불교를 전파하여 일본인의 정신세계와 내세관에도 깊숙이 영향을 미쳤다는 점이에요. 도공, 야공, 와공 등 당대 최고의 기술자들을 이끌고 일본으로 건너가 선진 기술을 전수한 그의 열정과 헌신은 시대를 초월하여 깊은 감동을 자아냅니다. 일본 서기에는 왕인 박사를 후미노비토 쇼셔들의 선조라고 깍듯이 기록하고 있을 정도니 일본 사회에서 그를 얼마나 존경하고 기리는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겠죠? 백제, 단순한 변방 국가가 아닌 문화 교류의 중심지. 왕인 박사는 백제와 일본의 활발한 문화 교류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왕인 박사를 일본에 파견하고 고흥이 백제의 역사책인 서기를 편찬했다는 역사적 사실을 통해 우리는 백제 역시 고구려의 태학과 견줄 만한 훌륭한 교육기관을 갖추고 있었을 것이라고 조심스럽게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즉, 백제는 단순한 변방 국가가 아니라 학문적으로도 매우 높은 수준을 자랑하는 선진 문명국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잊혀진 영웅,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름. 매우 안타깝게도 왕인 박사에 대한 소중한 기록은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 없고 대부분 일본 측의 역사 자료를 통해 확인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욱이 일제강점기에는 왕인 박사를 기리는 현창 사업이 일본 제국주의의 식민 통치를 정당화하는 데 이용되었다는 가슴 아픈 역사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과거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역사를 올바르게 인식하고 기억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왕인 박사, 그는 진정 잊혀진 영웅일까요? 전라남도 영암은 왕인 박사의 고향으로 알려져 있으며 일본 오사카의 히라카타에는 그의 묘소가 자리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왕인 박사는 일본 문화의 위대한 스승으로 존경받으며 현재까지도 일본 각지에서 그를 기리는 다양한 행사와 기념사업이 활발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왕인 신사가 곳곳에 세워져 있고 성대한 왕인 축제가 매년 개최된다고 하니 그의 업적이 얼마나 널리 기려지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왕인 박사의 흥미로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란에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참여는 제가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찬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